레위기 십오 장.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누구든지 자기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의 유출병으로 인하여 그는 불결하니라. 유출병으로 인한 불결함은 이러하니라. 유출병으로 인하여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몸에 그 유출병이 멈추어 있든지 그것은 불결함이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누운 침상은 다 불결하고 그가 앉은 자리도 다 불결하니라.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누구든지 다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것 위에 앉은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을 만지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깨끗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깨끗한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은 안장은 무엇이든지 불결하니 그가 앉았던 것을 만지는 자는 누구든지 저녁까지 불결하며 그런 물건들을 옮기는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자기 손을 씻지 아니하고 누구를 만지면 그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자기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모든 목기는 물로 씻어낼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자기 유출병이 깨끗해지면 자기의 깨끗함을 위하여 자신에게 칠 일을 헤아려서 자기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자기 몸을 씻을 것이니 그리하면 깨끗하게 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회중의 성막문에 주 앞에 가서 그것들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칠 것이며 제사장은 그 사람의 유출병을 위하여 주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만일 사정으로 인해 사람의 씨가 그로부터 밖으로 유출되면 그는 온몸을 물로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정액이 묻은 모든 옷이나 모든 가죽은 물로 빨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남자가 여자와 더불어 동침하여 사정하면 그들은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만일 어떤 여인이 유출이 있는데 그녀의 몸에 있는 유출이 피면 그녀를 칠 일 동안 따로 둘지니 그녀를 만지는 자는 누구라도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그녀가 격리시에 누웠던 모든 것은 불결하며 그녀가 앉았던 모든 것도 불결하리라. 그녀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누구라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그녀가 앉았던 물건을 만지는 자는 누구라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만일 그녀의 침상 위에 있는 것이나 그녀가 앉은 곳 위에 있는 것을 만진 자는 저녁까지 불결하리라. 어떤 사람이 일단 그녀와 동침하여 그녀의 경수가 그에게 묻었으면 그는 칠 일 동안 불결하며 그가 누운 모든 침상도 불결하니라. 만일 어떤 여자가 격리기간이 아닌데 여러 날 동안 피의 유출이 있거나 그녀의 격리기간을 지나 유출이 있으면 그녀의 불결을 유출하는 모든 날은 그녀의 격리의 날들과 같을지니 그녀는 불결하리라. 그녀가 유출의 모든 날들에 눕는 모든 침상은 그녀의 격리시의 침상과 같으며 그녀가 앉는 모든 곳도 불결하여 그녀의 격리시의 불결함과 같으리니 그런 것들을 만지는 자는 누구라도 불결하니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불결하니라. 그러나 만일 그녀가 그녀의 유출에서 깨끗하게 되었으면 그녀는 자신에게 칠 일을 헤아려서 그 후에야 그녀가 깨끗하게 되리라. 여덟째 날에 그녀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회중의 성막문에 제사장에게 가져가리니 제사장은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녀의 불결한 유출을 위하여 주 앞에서 그녀를 속죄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불결함에서 분리하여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더럽힐 때에 그들의 불결함 속에서 죽지 않게 할지니라.
이것은 유출병이 있는 자와 사정하여 그것으로 더럽혀진 자와 월경으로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자와 여자, 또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관한 법이니라 하시니라. 십육 장. 아론의 두 아들이 주 앞에 제사 드리려다가 죽었는데 그들의 죽음 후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그는 언약궤 위에 있는 자비석 앞 휘장 안 성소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지니 그래야 그가 죽지 않으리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자비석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이와 같이 할지니 어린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숫양을 번제물로 가지고 올지니라. 그는 거룩한 베옷을 입고 맨살에 베속옷을 입고 배 허리띠를 두르고 배관을 쏠지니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의복이라. 그러므로 그는 물로 그의 몸을 씻고 그것들을 입을 것이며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두 마리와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취할지니라. 아론은 자신을 위하여 속죄제물로 자기 숫송아지를 드려서 자신과 자기 가족을 위하여 속죄하고 염소 두 마리를 취하여 회중의 성막문 주 앞에 두고 아론이 두 염소 위에 제비를 뽑되 한 제비는 주를 위하고 한 제비는 속죄 염소를 위해 뽑을지니라. 아론은 주의 것으로 제비 뽑힌 염소를 가져와서 속죄제물로 드리고 속죄 염소로 제비가 뽑힌 염소는 주 앞에 산채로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속죄 염소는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신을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취하여 자신과 자기 가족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신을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잡고 주 앞 제단에서 불분, 불붙은 숯불로 가득 찬 향로를 가져다가 잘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으로 가득 집어 휘장 안으로 가지고 와서 주 앞에서 불 위에다 향을 놓아 향 연기가 증거궤 위에 있는 자비석을 덮게 할지니 그래야 그가 죽지 않으리라.
그는 숫송아지의 피를 취하여 자기 손가락으로 동쪽을 향한 자비석 위에 뿌리고 또 그 피를 자기 손가락으로 자비석 앞에 일곱 번 뿌릴지니라. 그런 다음에 백성을 위한 속죄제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휘장 안으로 가져와서 그가 숫송아지의 피로 했던 것과 같이 그 피로 자비석 위와 자비석 앞에 그것을 뿌릴지니 이스라엘 자손의 불결함과 그들의 모든 죄들 가운데 있는 그들의 죄과로 인하여 성소를 위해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불결함 가운데 그들 사이에 남아있는 회중의 성막을 위하여도 그렇게 행할지니라. 그가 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신과 자기의 가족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올 때까지 회중의 성막에는 아무도 없어야 할 것이며 그가 주 앞에 있는 제단으로 나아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숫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지고 제단 주위의 뿔들에 바르고 그 위에 그 피를 손가락으로 일곱 번 뿌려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불결함에서 제단을 거룩하게 할지니라. 그가 성소와 회중의 성막과 제단에 화해하게 하는 것을 마치고 나서 살아있는 염소를 가져올지니 아론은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악과 그들의 죄들 가운데 있는 모든 죄과를 고백하고 그 죄들을 그 염소의 머리에 얹어서 적합한 사람의 손을 통해 광야로 보낼 것이요. 그 염소가 그들의 죄악, 모든 죄악을 지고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이르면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아줄지니라. 아론은 회중의 성막으로 들어가서 그가 성소에 들어갈 때 입은 베로 된 의복들을 벗어서 거기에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몸을 씻고 자기 의복을 입고 나와서 자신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신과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제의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요. 속죄 염소로 염소를 보낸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고 그 후에 진영으로 들어올 것이며 속죄제를 위한 숫송아지와 속죄제를 위한 염소의 피를 성소에 들여다가 속죄하였으니 누군가 진영 밖으로 옮기면 그들이 그 가죽과 그 고기와 그 똥을 불로 사를지니라.
그것들을 불사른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자기 몸을 씻을 것이요 그 후에 그가 진영으로 들어올지니라. 이것은 너희에게 영원한 규례니 일곱째 달 그 달의 십 일에 너희 땅의 사람이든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이든 너희는 너희 혼들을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이 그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깨끗하게 하리니 너희는 주 앞에서 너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되리라. 그것은 너희에게 쉬는 안식일이 되리니 영원한 규례에 의해 너희는 너희 혼들을 괴롭게 할지니라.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해서 제사장 직분으로 섬기도록 성결하게 된 제사장은 속죄하고 베옷 즉 거룩한 의복들을 입고 그는 거룩한 성소를 위하여 속죄하며 회중의 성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회중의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이것은 너희에게 영원한 규례가 될지니 일 년에 한 번씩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들로 인해 그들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하시니 그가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십칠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이것이 주께서 명령하신 것이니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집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그것을 회중의 성막문에 가져와서 주의 성막 앞에서 주께 제물로 바치지 않으면 그 피가 그 사람에게로 돌아가리라. 그가 피를 흘렸으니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들이 들판에서 드리는 그들의 희생 제물을 가져오도록 곧 회중의 성막문으로 주께 가져와서 제사장에게 주어 주께 화목제물로 드리도록 하는 것이라. 제사장은 회중의 성막문에서 주의 제단 위에 피를 뿌리고 그 기름은 주께 드리는 향기로운 냄새로 태울지니라. 그들은 그들이 음란하게 숭배했던 마귀들에게 그들의 희생제물을 더 이상 바치지 말지니 이것은 후대에 걸쳐 그들에게 영원한 규례니라 하셨느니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이스라엘 집에 있는 사람이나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들 중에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는 어느 누구라도 회중의 성막문으로 그것을 가져다가 주께 드리지 않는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에 있거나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들 중에 있는 어느 누구든지 어떤 종류의 피라도 먹는 자는 내가 피를 먹는 그 혼을 대적하여 내 얼굴을 두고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음이라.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주어 제단 위에서 너희 혼들을 속죄케 하였나니 이는 혼을 속죄케 하는 것이 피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나니 너희 가운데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어떤 타국인도 피를 먹지 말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들이나 어느 누구라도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으면 그는 그 피를 쏟아버리고 그것을 흙으로 덮을지니라. 아멘. 이는 피가 모든 육체의 생명이요 육체의 피는 그 생명을 위해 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어떤 종류의 육체의 피도 먹지 말라 하였도다. 이는 모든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음이니 피를 먹는 자는 끊어지리라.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들에게 찢겨진 것을 먹는 모든 혼은 너희 본국인이든 타국인이든 간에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 저녁까지 불결하고 그 후에 깨끗하게 되리라. 그러나 만일 그가 빨지 아니하고 그의 몸을 씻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을 담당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레위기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거저주신 당신의 피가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속죄시켜 주시고 우리를 단번에 구원하신 당신의 피로 인하여 너무나 감사하며 단번에 구원받은 그 영광의 피를 매 순간순간 적용하여 내 온 존재에 바릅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돌아가는 이십사 시간 매 호흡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온전하지 못한 나를 바라보지 않고 온전케 하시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온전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이 글을 읽는 나와 이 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